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네, 선생님.
네.
네, 이번 시간엔 좀 선생님에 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
네. 제 얘기요?
네.
네.
이제 선생님의 직업이 이제 좀 특별한 직업이잖아요.
음.
그렇기 때문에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그런 직업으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12년차 무당에게 묻겠습니다.
음. 네. 네.
무당이어서 좋은 점과 나쁜 점.
네. 아, 좋은 점. 일단 든든해요. 든든?
든든이요?
네, 든든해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디를 가도 뭐 주당은 안 맞겠지. <laughs> 뭐 막아는 주시겠지. 뭐 도와는 주시겠지. 이런 것도 있지만 뭐 그런 부분은 든든해요. 사실 그냥 항상 옆에 신령님들이 같이 계시니까 그런 거는 좋은데, 또 좋은 점은 이게 내가 어떤 문제가 딱 생겼을 때 진짜 보려고 하면 상대방 마음을 좀 읽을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진짜 뻥일까? 아니면 진짜일까? 이런 것들 있잖아요. 그러니까 나도 혼란스러운데 뻥이야 뭐 이런 얘기 들릴 때도 있어요.
그래요?
뭐 동자가 얘기하는지 그거 뻥인데? 거짓말인데? 이런 식으로 얘기가 들릴 때도 있어요. 무섭죠?
네.
근데 나는 항상 이제 익숙한 애기씨들이니까 아닌데 뻥인데? 그럼 나는 나도 모르게 그거 아니잖아 뻥이잖아 뭐 이런 식으로 <laughs> 나도 모르게 얘기하는 부분. 근데 안 좋은 점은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누구를 좋아해. 뭐 여자든 남자든 누구를 좋아해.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뭐 나를 떠나간다든지 나를 손절을 한다든지 <laughs> 막 그럴라 그래. 그러면 그 마음이 읽어지는 게 되게 슬퍼.
음, 음.
마음이 읽어지는 게. 그리고 제일 진짜 많이 들었던 얘기가 있어요. 12년 동안 거의 1년에 몇 번씩 듣는 얘기가 있어요. 귀신이 보여? 귀신이 보여? 너 지금 내 옆에 누구 있는지 보여? 여기 뭐 있는지 보여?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러니까 무당이면 당연히 귀신을 보고 산다고 생각하는데 저 사람이잖아요. 사람이 귀신 보고 살면 어떻게 살아요? 여기 문 앞만 가도 옛날에 전쟁터였을 건데 다리 잘린 귀신, 목 없는 귀신, 막 자살한 귀신 얼마나 많아요. 무섭잖아요. 나도 무섭거든. 근데 당연히 그 귀신하고 소통도 막 하고 막 대화도 가능하고 언제든지 막 눈으로 계속 보는 줄 알아요.
그게 제일 사실 나쁜 점.
음,
정말 많이 들어요. 진짜 로또 번호 있잖아요. 왜 전편에 찍었잖아요. 그 로또 번호 뭐 맞출 수 있냐. 뭐 그거에 비할 게 없어요. 사실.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냥 언제든지 무당은 너 지금 얘기하는 게 뭐 신이 얘기하는 거야? 난 내가 그냥 떠들고 얘기하는데 너 지금 할머니가 얘기하는 거야? 뭐 그때도 얘기했다시피 뭐 진짜 사탕 까먹어도 동자 왔어? 뭐 이런 거. 그런 게 사실 좀 나쁜 것 같아요. 그러니까
좀 오해나 편견?
그냥 나로 봤으면 좋겠는데 밖에 나가도 내가 무당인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 그냥 나는 늘 항상 무당인 거예요. 나는 그냥 여자 사람이고 싶은데 그런 편견들이 사실 좀 나쁜 것 같아요. 근데 제일 진짜 팩트는 이게 사람 마음을 읽어서 좋은 점도 있지만 슬픈 점도 있다는 거. 그런 부분이 좋기도 하고 나쁘기도 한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 여기까지 촬영하겠습니다.
끝이에요?
네.
감사합니다.
선생님, 근데,
네. 안 끝났어요?
아니, 끝났어요. 끝났는데, 그, 이제, 막, 사람의 마음이 이렇게 가끔씩 들리거나 한다고 하셨잖아요.
네. 네네.
그런 거를 개인의 좀 사적으로 이용하신 적도 있나요?
이용을 한 게 아니고요. 이용을 한 거보다 나도 모르게 읽혀져요.
음,
왜냐면 만약에 내가 진짜 너무 속상해. 너무 속상해. 예를 들어 들으면 내가 만약에 연애를 하잖아요. 연애를 하면 상대방하고 싸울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아, 이 사람이 나랑 헤어짐까지 생각을 하고 있구나. 이런 마음들이 나도 모르게 느껴지는 그런 거는 되게 속상한 것 같아요.
음.
근데 예를 들자면 그런 거고요. 그러니까 내가 굳이 보려고 안 해도 느껴지는 게 사실 짜증나요.
근데 좋은 점이 두 개밖에 없나요?
어, 좋은 점?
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